사위분 트리 한 번 더 해볼까? 아, 근데 이거는 난 좋은지 모르겠어 진짜. 이거의 장점을 모르겠어. 되게 애매해 그냥. 근데 잘하시는 분들이 이 그 뭐라고 해야 되죠? 흔히 말하는 만능, 만능 저거 해가지고 만능 트리 해가지고 살아남는 것 같아. 그냥 그 나작 부릴 필요는 없어요. 네, 나작 부릴 필요는 없어. 나작 부릴 필요는 없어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모두가 하는 블서가 됐으면 좋겠어요. 저는 오히려 블서가 네 메이저 게임 되면 얼마나 좋아.
피로 물들일 시간이야.
하는 사람 늘어날 거 아니야. <laughs> 더블 기요틴 세 개 밟아서 반피 따랐다고? 하트가?
아하.
굉장하시네. 아, 너 다 가져간다?
찾았다! 놀랐지? 찾았네?
공이랑 종이가 필요한데 여기 온 애들이 보통 다 종이 때문에 오는 걸 거라 공은 구할 수 있어도 이렇게 종이가 없을 거예요. 있네? 나이스. 감자만 캐서 가죠.
이거 고향에서 많이 먹던 거잖아. 내 자,
기추라서 트랩 깔자마자 부서져서 많은 더블 기요팀이 쓰레기가 되셨다고?
글쎄, 한숨에 죽여지는 걸까나? 술래를 위한 건가?
고생하셨습니다.
한가롭게 일광욕할 때가 아닐걸.
그래도 이기셨나 보네, 이야기 하시는 거 보니까.
쓸만한 물건인걸.
어허, 곡괭이가 나와야 되는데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나? 이거 봐.
이러면 무기가 나옵니다.
제법 괜찮지 않아?
지셨어요?
에?
<laughs> 아, 그래요?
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많이 셌어? 이십 레벨이었어요, 그 친구? 엄청 잘 컸네. 아, 근데 저 뭐야, 키를 막 혼자 엄청 쓸어 담았긴 하더라고, 그 전에. 키를 엄청 쓸어 담긴 하더라고요, 그 친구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맛있게 하나만 나오기를 빌고 눌렀던 건데 안 나오네.
어, 그럴듯한 집들이네. 멋진 가족이 잔뜩 살았으려나?
어, 들어갔잖아. 학교였나?
좋아, 열심히 찌질러 가볼까?
아니?
뭔가를 배운다는 거 지루하면서도 신기한 일이지.
뭐야. 야, 필요한 템이 아주 그냥 쏟아져 나왔어, 그냥.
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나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뭔가를 배운다는 거 지루하면서도 신기한 일이지.
음, 약간 어부지리, 네, 노리듯이 좀 저랑 싸울 때 들어오셨어야 됐지 않았을까 싶어요.
쓰다 보면 재미있겠지. 얼른 써보고 싶은데?
와, 이 친구 자신 있어?
볼까?
어느 쪽일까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한 명씩
아니, 뭔 자신감으로 이렇게 계속 싸웠어? 왜 안 날라갔대?
얼른 써보고 싶은데?
덕분에 템이 되게 빨리 나오겠네요, 저는.
뭔데? 더 만들자.
아, 잠깐만, 현붕아. 현붕아, 잠깐만. <laughs> 나 진짜 죽어.
네?
와, 현붕아, 미안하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한 명만 살아남으면 공부는 누구한테 배워?
와, 깜짝 놀랐네요, 진짜.
이거 봐. 제법 괜찮지 않아?
여기서 필요한 건 다 죽었어, 다 죽었어, 다 죽었어.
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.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.
와, 깜짝 놀랐네요, 현붕이 때문에. 골목길부터 가죠. 골목길이 이제 잠기니까 필요한 거 먼저 챙겨가자. 위치도 위치겠다.
아하, 좁은 길이네.
그래서 접착제만 하나 찾으면 되니까.
이거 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제법 괜찮지 않아?
라이터도 있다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더, 더 만들자.
내려가겠습니다.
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?
아, 현붕이 요즘 엄청 강해요.
다 어디로 갔대?
너프 먹을 각이라고? 그 정도요?
빨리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플 것 같지? 엄청 아플 거야. 한 번보다 두 번째가 더 쉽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무슨 일이든 말이야.
음, 또 가져갈 게 없네. 먹을 것만 가져가죠. 뭐야, 이것도 하나 있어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?
아, 이온전지를 만들어 놓은 사람들 너무 싫어.
다 어디로 갔대?
내 전지, 내 건전지, 내 배터리, my 배터리. 어,
아하!
멜로디아님 어서오세요. 검집 있는데 왜 안 가져가냐고? 아니, 곧 있으면 나오니까.
그랬었구나.
배터리만 구하면 나오잖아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, 훈수 그렇게 두는 거 아닌데.
이거 봐. 제법 괜찮지 않아?
사실 제가 장갑이 없다는 걸 몰랐어요. 죄송합니다.
걸리적거리지 마.
아, 잠깐만. 배터리 진짜 하나도 못 구한다고 나?
연습도 안 되는 게.
다시라도 가야 되나, 지금이라도? 지금이라도 다시 가야 될까?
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.
악의적으로 방전 배터리 만들고 버린다고? 맞아요. 그건 맞아. 배터리를 쓰는 빌드가 많아서 배터리 안 쓰는 빌드에서 아니면 다 쓴 사람이 그런 경우 많아. 일부러 내 물이랑 섞어가지고 방전 배터리 만드는 경우 많아요.
좋은데. 더, 더 만들자.
가져가야겠다.
선물 상자를 여는 느낌이야.
아, 이거 아니잖아.
여기도 사람이 많았을까? 다 어디로 갔대?
감자만 좀 튀기고 가죠. 유리병도 안 나왔네. 음, 다음. 항구로 가면 되겠다. 항구. 항구로 가보죠.
아하, 찾았다! 빨리 간다! 재미없어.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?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술래를 위한
항구에 가서 어차피 낚시도 해야 되고 저한테 필요한 두 개가 없는 두 개가 항구에서 마침 다 나와서.
볼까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맞았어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
볼까? 차라리 여기 지키고 앉아서 아무도 못 나가게 할까?
어, 깜짝이야.
빨리! 있을 거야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더 해치울 수 있다니까. 아직 멀었어.
음, 포스코어만 줍고 가죠.
차라리 여기 지키고 앉아서 아무도 못
고무고무 쩐다고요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나가게 할까?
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.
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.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.
배터리 하나 찾아야 되는데 배터리 하나 만들 수 있을까? 아니, 구할 수 있을까?
재밌을 거야. 걸리적거리지 마. 연습도 안 되는 게.
뭐야 너. 아이씨.
놀랐지?
갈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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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 아, 뭐 버렸죠 저 아까? 감자 버렸나?
차라리 여기 지키고 앉아서 아무도 못 나가게 할까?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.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.
기름 버렸어요 기름? 배터리 나왔다.
궁극기 돌 때까지만 조금, 네, 버텼다가 현붕이, 네, 밀어내려가죠.
<laughs> 마음껏 날 뛰어볼까? 이거 좋아. 나한테 꼭 맞는데?
여기 동물이 하나 있을 거야.
아하. 찾아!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이거 아플 것 같지? 엄청 아플 거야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몇 명째지? 잊어버렸어. 잊어버릴래.
눈도 깜짝 안 한다. 그렇죠.
에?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금강불개를, 네, 보여주셨습니다. 저 현붕이를. 아, 대구 있었어요? 못 봤어.
놀랐지?
그래서 낚시하러 가려고 했는데 대구가 있었어?
이런, 이미 망가졌잖아.
아, 그러네.
재미없는 걸.
못 봤어, 못 봤어, 못 봤어. 죄송합니다. 제 기적의 시야를 욕하십시오. 아낌없이 주는 현붕이었어.
좋은데 더, 더 만들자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런, 이미 망가졌잖아. 재미없는 걸. 배라는 거 말이야. 금방 가라앉아 버릴 것 같지 않아? 선물 상자를 여는 느낌이야.
감자 한번, 낚시 한번 더 하고 와도 되겠는데? 역시 현붕이야. 성능은, 성능은 확실하구만.
아하, 너네 거기 있었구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식감은 날로 먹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. 볼까? 전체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. 걸리적거리지 마. 연습도 안 되는데.
네, 낚시 쿨도 있어요. 물이랑 똑같아.
배라는 거 말이야.
물, 뭐, 감자 이런 거랑 똑같아요.
금방 가라앉아 버릴 것 같지 않아? 이런, 이미 망가졌잖아. 재미없는 걸.
네네네, 맞아요. 딴 사람이 가져가면,
선물 상자를 여는 느낌이야.
한 사람이 가져가면 다 같이 쿨이 돌아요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걸리적거리지 마.
안 해보셔서 모르셨다고? 그러실 수 있죠.
연습도 안 되는데.
잠깐만, 감자 있는데 연못 빼곤 다 잠겼네요.
깨끗한 건물을 싫어하지는 않아.
연못으로 가야겠네.
그렇다고 좋아하는 것도 아니지만. 걸리적거리지 마.
연못으로 가죠.
연습도 안 되는 게.
돌멩이 나무까지도 리젠 안 된다고? 아, 리젠 아예 안 되는 거예요?
바닥에 뭐가 있을지 궁금하지 않아?
시간 지나면 되는 거 아니었어?
아하, 너네 거기 있었구나.
아, 안 돼요? 몰랐네 그거는. 여기도 곰이네요.
걸리적거리지 마. 연습도 안 되네.
그리고 제일 신기했던 건 이거예요. 여기 강에서 하는 낚시랑 바다에서 하는 낚시에 따라 잡히는 생선이 달라.
비가 오면 이 근처는 금방 잠기겠는걸?
저게 제일 신기했어 난.
이거 고향에서 많이 먹던 거잖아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근데 여긴 붕어고 바다는 대구야. 아 맞아, 붕어랑 빵이랑 합치면 붕어빵 되죠.
하긴 아무리 사람이라도 물속에서 숨은 못 쉬지.
맞아 맞아. 혹시 모르니까 리본 하나 정도 주워놓을까요? 달빛 펜던트 만들 수 있게? 그거 나오면? 뭐지? 운석 나오면?
아하, 찾았다!
쥐더 플러스 뭣도 챙기라고?
걸리적거리지 마.
잠깐만.
연습도 안
미스릴 나왔는데 저걸 들고 다녀서 내가 이득을 볼 수 있을까?
재미없어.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?
일 분 후
하긴
쥐돈 못이러 한번 찾아는 볼게요.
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사람이라도 물속에서 숨은 못 쉬지.
쥐덫은 나왔다. 이러면 이거 그냥 운석은 포기하자. 뭐, 이거 말씀하신 거죠? 모자 쇠사슬은 아는데 모자 쇠사슬 나오는 곳이 여기에 모자가 나오긴 하는데 쇠사슬 나오는 곳이 다 잠긴 것 같아요.
생선을 노는 건 늘 즐거운 일이지. 이왕이면 아주 날카로운 게 좋겠는데.
이거 좋아요? <laughs> 그래요? 이걸로 바꿀까 그럼? 이거 아니, 아니 근데 저거잖아. 활이잖아 이거.
하긴 아무리 사람이라도 물속에서 숨은 못 쉬지.
이젠 못 만든다고? 그러니까 모자는 못 만들 것 같아요. 혹시라도 여기서 나오면 내 만드는 정도로만 하고. 어 잠깐만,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다들 어디로 흩어졌을까?
잠겼잖아. 그냥 폭사할 뻔.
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.
오치와
아하, 찾았다!
그냥 피아노선 주워서 미스릴실 만들어서 써도 된다고.
재미없어.
근데 못을 못 주웠어요.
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?
번화가에서도 못이 나오지 않아? 그치. 못을 주울 수 있을까 내가?
재미없어.
사슬 나왔어요? 근데 모자를 못 구했잖아.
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?
모자를 못 구했잖아. 일단 챙겨나 가볼게요, 뭐.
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. 재미없어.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?
시간 일 분 남았다. 갈 준비해야 돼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내려가서 탈 거 타러 가는 길에
찾았네?
못이 있는지 좀 보죠. 어, 못이다.
이거 좋아. 나한테 꼭 맞는데? 이런, 이미 망가졌잖아.
아, 글이 안 떴어 라고 한다고?
재미없는 걸.
야, 뭐야 너. 아! 왜 여기서 나와요? 깜짝 놀랐잖아. 아, 진짜 깜짝 놀랐네.
아하!
미리 여기다 설치해놓을까 이렇게?
자네, 거기 있었구나.
일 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야, 그만 밟아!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.
칭찬받았을 거야. 그렇지? 이거 아플 것 같지? 엄청 아플 거야.
와, 잠깐 왜 공격이 안 돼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나이스.
들 너무 약한 거 아니야? 좀 더 덤벼봐.
빠져. 일단 살아남아야 돼. 좀 앉아. 앉아. 앉으라고.
숲을 헤매는 건 인간뿐이래.
오케이. 좋아요. 얻어걸린 이 킬 했습니다.
우습지 않아.
체인 레깅스 만들어줬다고? 이거? 이게 나오긴 하네. 찾아볼까요?
이런, 이미 망가졌잖아.
텔 타진 곳에 있었어요?
재미없는 걸.
여기?
이런, 이미 망가졌잖아.
근데 이거 이러면 기감이 없는, 아, 그 뭐야, 치감이 없는데 괜찮아?
재미없는 걸. 이 숲엔 무슨 동물이 살까?
이쪽입니다.
역시 곰인가?
잠시 집중.
이거 아플 것 같지?
이쪽입니다.
엄청 아플 거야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윌슨,
와,
힘내주세요.
아, 네 명 살아남았는데 한 명, 어. 현붕이는 어디 갔지?
이 숲엔 무슨 동물이 살까? 역시 곰인가?
아, 턴파 현붕이는 만나면 바꾸라고?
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,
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 서둘러주세요.
아, 또 Q를 못 맞춰.
빈틈투성이에요.
이게 뭐 하는 거야?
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.
이쪽이에요. 열심히 필요해요. 찾았네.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빨리 간다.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야, 일 등! 와, 구 킬 일 등.
승리했습니다.
벌써 끝났어?
야,
좀 더 놀게 해주면.
수업 잘했죠? 유키 잡자마자 현붕이 오래 살길래 그냥 신발 바꿔버렸어. 와, 진짜 위험했다. 현붕이 왜 깔아놓은 밥 못 먹냐고요? 아니, 와, 육십육 점 올랐어. <laughs> 안 까먹었다라고요? 안 까먹었습니다.